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아가 8장 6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고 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6절 상반절에 신부가 신랑에게 지금 노래하고 있죠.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여기 이제 바로 사랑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 이제 원문에 보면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그런 접속사가 붙어 있어요. 자, 왜 사랑하는 님에게 마치 자기를 도장처럼 품에 두고 또 팔에 두라고 표현했냐면 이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너무나 강렬하고 맹렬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사랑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자, 죽음같이 강하다라는 의미가 뭘까요? 어찌 보면 생명 있는 모든 것의 끝이 죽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생명의 끝. 그만큼 모든 것을 삼키고 멈추게 하고 끝을 내게 하는 이 죽음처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이렇게 크고 맹렬하고 열렬합니다. 그런 의지가 담긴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교회가 그리스도를 향한 이 사랑이 마치 죽음처럼 강하다, 맹렬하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이 사랑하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두려울 게 없죠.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 어떤 것과 견주어 비교의 대상이 있을 수 없죠.
죽음처럼 강하다는 것은 내가 죽음을 불사하고도 당신에 대한 사랑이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당신을 사랑함에 있어서 내가 죽어도 좋습니다. 그런 열정과 열망과 맹렬함을 가지고 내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당신의 마음 깊이 당신의 팔에 도장처럼 나를 지니고 다니고 또 함께하고 싶은 그런 열망과 마음이 내 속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또 다른 표현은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합니다. 지금 누가 질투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이 이 솔로몬에게 있어서 아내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만을 사랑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때 이 여인의 마음, 아내의 마음, 사랑하는 여인의 마음 속에 일어나는 이 질투는 죽어서 가는 그 죽은 자의 거처 같은 그 스올같이 잔인하고 잔혹하고 혹독하고 그런 어떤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질투라고 한 이 표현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 대해서 질투하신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상에게 눈 돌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둘 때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여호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질투라는 것은 꼭 이 지금 표현되어 있는 이 단어가 원문을 보면 어떤 그 열정, 열망, 열심, 이제 그런 의미도 있어요. 질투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 개념 자체, 단어의 개념 자체가 무엇에 대한 열망, 열정, 끓어오르는 어떤 그런 감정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단어가 여기 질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질투라는 표현은 어떤 다른 대상과 비교해서 그 대상을 내 사랑하는 분이 향해 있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면, 그 열정은 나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누구와 비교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만이 주님을 향한 그런 열망, 열정, 사랑의 어떤 그런 그 감정의 깊이라고 그럴까? 그걸 지금 묘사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나의 사랑의 이 열정, 이 정도, 이 깊이는 스올같이 잔혹합니다. 잔인합니다. 그렇게 심각합니다. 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신부의 사랑과 질투, 이 열정은 또 다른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불길같이 일어납니다. 그 기세는 마치 여호와의 불꽃 같습니다. 지금 자기가 남편과 사랑하는 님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지금 표현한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당신에 대한 이 사랑이 얼마나 불이 일어나듯이 불길이 솟듯이 맹렬하게 타오르듯이 이것이 마치 꺼지지 않는 여호와의 불길 같습니다. 불꽃 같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여호와의 불과 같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불. 그 전에 비교한 거와 말한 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단어 하나로 그냥 끝을 내버려. 나의 사랑은 여호와의 불과 같습니다. 꺼지지 않고 식지 않고 그 어떤 것으로도 이 맹렬한 불을 끌 수 없는 이런 열망과 열정을 내가 당신에게, 당신을 향하여, 당신을 위하여 내가 가진 사랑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지 몰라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새 생명을 주신 나의 그리스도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맹렬히 타오르는 사랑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목적이 무엇인지 또 목표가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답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비본질적이고 종교적이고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가치와 철학이 아니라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 대한 진실함과 원초적이고 원본적이고 근본적이고 그리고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이 오늘 이 아가 8장 이 6절 말씀에 함축되어 있어요. 나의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이 열망과 열정은 스올처럼 잔인하고 이 열기와 이 기세가 여호와의 불꽃같이 그 무엇으로도 꺼지지 않고 식지 않는 영원히 타오르는 나의 사랑을 나의 사랑하는 당신께 드립니다. 그러니 항상 나를 마음에 품고 다니십시오. 항상 당신의 팔의 도장처럼 나를 지니고 다녀주십시오. 반대로 얘기하면 이 술람미 여인이 지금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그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여러분, 이 사람들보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그 속에 예수님께서 배반하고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했던 이 베드로까지도 내가 너를 용서하고 사랑한단다, 그 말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신부가 이런 강렬한 사랑의 의지와 감정을 지금 노래로 표현하고 있지만 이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그리스도 신랑의 사랑을 알고 거기에 눈을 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의 눈이 떠져야 됩니다. 그 사랑이 지금 나를 휘감고 있고 여호와의 불꽃처럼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것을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내가 받고 있다는 이 믿음을 세워나갈 때 여러분도 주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이 이제 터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부모의 사랑을 받아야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받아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지, 사랑을 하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했는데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는 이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리스도 우리의 사랑, 교회 사랑을 우리 주님께 온전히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런 고백적인 삶이 사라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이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이웃사랑에 대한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그리스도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도록 아가서의 말씀을 우리에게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 일에 또 세상 사에 얽매이다 보면 그리스도를 잊고 살 때가 있고 본질이 아닌 비본질에 주님 쫓기는 내 모습을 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잊어도 될 것을 잊지 못하고 아웅다웅 내가 옳다 네가 옳다 하는 그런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는지요. 주님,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존귀하고 이 가치와 이 사상과 철학의 이 중심을 사랑으로 내 마음 깊이 삼게 하셔서 나의 삶의 목적이, 목표가, 과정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이 사랑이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나의 교우들을 위해서, 나의 이웃들을 향해서 이 사랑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어지게 하옵소서. 더 많이, 더 깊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저희들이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은혜 속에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이제 우리도 나도 그리스도를 그렇게 사랑하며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좋은 날, 기쁜 날, 감사한 날, 은혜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진리로 충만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영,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들고 연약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주님 어루만져 주셔서 알지 못한 사이에 치유가 되고 알지 못한 사이에 완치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여러 가지 물질과 또 직업과 하는 일에 대한 어려움을 경험하는 가족들, 이웃들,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의 삶에 손에 수고하는 일터와 직업 가운데 또 물질과 여러 가지 경제적인 여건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날, 우리 주님을 더없이 사랑하는 그런 놀라운 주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